자, 여러분, 드디어 클리어각이 나왔습니다. 지금은 이전에 클리어한 저를 따라하는 AI가 아니라 AI가 스스로 플레이를 하면서 게임을 배우는 강화 학습을 사용해서 학습시키고 있거든요. 일단 지금 보이는 AI는 30% 지점까지만 가는 AI인데, 그 이유는 30% 지점부터는 점프가 아니라 비행기를 타기 때문에 딱 30% 지점까지만 가도록 학습시켰습니다. 자, 이렇게 30% 지점까지는 왔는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지를 말씀드리면, 1탄 같은 경우에는 점프, 비행, 점프, 비행 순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점프와 비행을 각각 한 개의 미니 스테이지로 봐서 총 4개의 미니 스테이지가 있다고 가정하고, 각각의 스테이지를 담당하는 AI를 하나씩 만들어서 총 4개의 AI를 사용해서 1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가능해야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조금 어려운 맵을 학습시켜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조금 어려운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진행 상황을 공유 드립니다.